보세요.
야야.
어.
김밥 싸거든 뭐 딴 거 여러 가지 여치 말고 오뎅이나 엮고 그래라.
어, 알았다, 알았다.
그래, 여러 가지 열 필요가 없다. 백제 돈 들어가지고.
알았어요.
오뎅하고 또 저 계란하고만 여으면 된다.
아, 알았어요.
약 1km 앞 시속 50km 과속 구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야, 학생들 와는 거 사진 찍어라. 올해는 장사가 와가지고 일찍 해놓은 사람은 4,000원씩 팔았는데 이제 잘 나온다.
그럴 줄 알았다, 엄마.
수익이 많이 나와봤다. 그 사람들은 일찍 해가지고 4,000원씩 홍제했다.
뭐 작년에 비싸다고 올해도 비쌀 줄 알았나? 엄마는 작년에 늦게 해가지고 홍제했잖아.
지난해는 다 동네 사람 다 그래 받았는데 올해는 수입이 많이 나와가 뭐 오기는 말일에 온다 하더라만 이달 말일에 돈 그만큼 안 주지 싶어.
그래, 그래, 그래.
안 주면 안 준 대로 하고 그렇지. 내게 수입 나오고 하면 하지 뭐.
아이고, 엄마 또 안 하겠다. 계속 할 거면서도.
그래도 막 오늘 뭐 저 몇십만 사러 오니다 하더라마는 내 의성 장사한테 물어보니 수입이 많이 나와가지고
오늘 날씨가 시원해서 좋네. 나는 들어가서 청소하고 있을게, 엄마.
그걸 청소해라 얼른 가요.
청소하고 이 학생들 가면은 목욕 가자. 그것도 거의 다 했네, 엄마. 몇 개 안, 얼마 안 남았네.
어?
저거 다, 이거?
그래.
얼마 안 남았네.
얼마 남았다. 요 띠났잖아. 띠났는 거 하고.
떼놨는 거 뭐 하고.
그래. 올해는 지난보다 반밖에 안 된대 뭐. 들어봤다 그냥.
여름에는 목욕 안 간다고?
안 간다.
그래도 목욕 한 번씩 해야지. 엄마 머리 한 번 봐봐라.
머리 그 뒤에 뜨신 물에 만날까 뭐.
엄마 손이 그 손 한쪽이 팔이 한쪽이 그쪽으로 올라가나? 그러면 머리 한쪽까지 올라가나? 안 올라가지?
이봐라, 요, 이자도 올라간대.
머리 안 올라가잖아.
머리 왜 안 올라가노?
올라가나?
이제 뭐가지, 이제 뭐 안 돌아가지. 머리는 다 올라간다.
아휴, 그래가 제대로 씻을 수 있나 하는 기다. 그 다
그 다라이 물가 하면 뜨뜻하다 해 따끈한 날 해놓고 하면 도라 물 내려오는 건 찾고 그거는 지붕에서 내려와가지고 더럽지도 하고.
엄마 빠마는 그 당파 다 팔고 난 뒤에 하나? 당파.
단판 하기에 또 깨쳐야 된대. 언제 그 빠마세노 빠마 하면 또
나 언제 찌는데 걔는? 아니 멀었잖아. 8월달에 찌잖아. 당파 다 하고 빠마 한번 해라. 그 머리가 막 감기도 힘들고 엄마 간수하기 힘들잖아. 이거 뭐고? 옆에 이거 쪽파 이거?
아니다, 쪽파 아니다. 이거는 대파다.
뭔? 아, 대파도 키우나 여기야? 아니다, 쪽파구만. 아니, 아, 양파가?
아니다, 쪽파 아니다. 야야,
아닌데?
대파장도 줘봐라.
대파를 저래 따득따득 심어놓나?
팔라고 송갔다만 옷에 헐탄데 마이. 수박은 비싸더라. 요만한 거 2만 원 하더라.
커도 2만 원 정도밖에 안 한다.
어?
아, 대파도 헐고 수박도 헐고. 네.
수박을 안 헐더라 연어.
아이고 엄마 10년 전에도 2만 원 하던 거 지금도 2만 원 한다. 아이고 그 농사 짓는 사람은 불쌍하다. 엄마가 수박 농사 짓는다고 생각해봐라. 얼마나 그 헐어 그래. 그 무거운 거 들어가 날리고 하는 데 있잖아. 엄마 파는 거는 당파 헐탁하면서 그렇게 놔놓고 사 먹는 그 수박하고 뭐 그런 거는 비싸다 하면 뭐야노. 오늘 그 박서방 생일이더라. 생일인지도 몰랐다. 일찍 가야 된다. 엄마 목욕시켜 놓고 갈란다.
아이고 내 올게는 뭐 안 숨고고 모침 한 판도 안 들으시 엄매는 수어로 모침 저 해 갖다 거 갖다 논에 놔붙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모침 띠가 그 싣고 오면 엄매는 힘드는데 영수리가 그러가 막 숨고는 거 10분도 안 걸리더라. 그 논바닥 좀 해내 나는. 그래도 또 저 일하리 거들어 주란 갔나. 그래도 그게 낫더라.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유 못 숨고 올라가면 이제는 발이 푹푹 빠지는 게 하려고 힘들었대요.
이제 하겠나? 내년에 하겠나 엄마?
너는 해야 되지. 너는 하면 야노 그래. 인지라도 팔래면 나 나쁘면 좋을다만 안 팔래는데 야노. 한 내면 못 가쁘면 그 이래 왜 못 한다. 뭐 일 하리 해주고 뭐 순간 오면 또 저 영복인데 또 해잖나 타작해도 올라고 그 하리 반 했다고 마늘 이런 거 니부고 금주더라.
벌써 타작할 것까지 일해줬나?
그래. 타작할 거저 다 해줬다 카이. 영복이는 엄마 웃어보 죽는다고 야.
와, 와.
하면 농가하고 타작할 것까지 좀 다 해본다.
<laughs> 가을 일 도와줄 것까지 다 해놔본다.
그래. 또 없고.
아예 또 더 해놓지, 엄마. 내년에 것도 해놓지 마, 그러면.
<laughs>
<laughs> 엄마, 내 고춧가루 있나, 혹시?
어.
고춧가루 받아놔는 거 있나?
어.
고춧가루 좀 가져갈란다.
그래,
옷에 김치를 조금씩 담아 먹는다.
양념 고춧가루 해놔는 것도 가져가.
아, 양념?
어.
양념은 조금 있는데.
그 마리 고춧가루 가져가라 그럼.
어.
다만에게도 안 썩었을 때 가져가고.
원래 당연하게 헐터라 작년에 비쌌는데.
올해는 펄타.
그래. 가서, 가서. 아, 잠깐 안전벨트 매야지. 안전벨트 매야지.
일다 하고 해버려도 좋은데 흙것도 안 맞춰. 이제 집에서 하지 야 온다.
그래, 나도 올새 없다, 엄마.
그래, 니도 올새 없지 뭐 언제 오노.
언제 안 온다. 가을에 온다, 가을에.
회사 돈도 안 준다고 말짝 땡기노.
엄마.
월급 안 준 동네 마루 땡기노.
두 달만 밀리고 계속 받고 있다. 걱정하지 마라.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11시에 왔는데 12시, 1시 꼭 2시간 걸리네. 그건 놔두고 어제 운전이 나올게 해라. 아이고 비야 오이 좋다. 비 자꾸 넘어오면 안 된다. 곡식도 안 된다.
엄마 탐니 볼일 볼 거 없나?
km 단속 구간
없다 없다. 볼래 볼새 없다. 아래가 다 봤다.
하드 하나 사 먹고 갈까?
집에 가 밥 먹는 게 나 자다 먹는다. 바쁘다 나는 한 알이라도 다리 팔 때 팔아야 되지 못 판다. 늦게 하면 아래 4,000원.
지금 작년에는 늦게 팔아가 돈 됐잖아, 엄마.
그래 지난게 늦게 팔수록 되는데 올해는 손님이 안 오잖아.
전 내가 안 카더나 작년에. 어? 내년 되면은 비싸다고 많이 해가지고 허려진다고. 그럼
수입이 많이 나왔단다. 아래 깨장사한테 내가 전화하기네. 할미야 수입이 많이 나왔구만. 오거든 빨리 파시 하더라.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장사가 온다 카이기네. 수입이 많이 나왔구만 칸다. 그래 모레 말일래 온다 카이기네. 얼른 올 때 팔아야 될까 이거. 이거 바로 이거 너무 묵었잖아. 이거 뭐 하기는 묵잖아.
우리도 이제는 새들이 하고 이래 될까 이가.
어?
엄마 없으면 저래 될까 이가. 붙일 사람 없고 해가라.
내 없이만 그래 된다.
큰 나무 올라오겠지 뭐. 정제.
저런 나무 퍼뜩 올라와 보더니
이 집에도 다 그래 될까 이가 이제 앞으로 여도.
집 앞에 논도 내 없이만 그래 된다.
그렇지. 어쩔 수 없다.
내가 일시를 그래도 뭐라도 숨겨놓고 이제 민년 아이시만 쌀도 비싸진다. 농사지만.
이거 전부 다 들판 되네. 이거 한번 봐봐라.
어?
이거 봐라. 논밭이 전부 다.
그래 그래 저래 된다.
이거 뭐고? 이거 뭐 심어놨노?
모르게 아무도 심어놓은 저 꼬치가 없어.
뭐, 꽃이, 뭐, 꽃이, 뭐, 꽃 심어놨는 것처럼 그러노.
그래.
메밀아, 이제.
아니다 아니다.
와, 이제.
지심 아이가 지심.
와, 이제 산 다 됐네.
어 이래 된다.
내년, 아니, 내년 되면은 큰 나무 올라오겠는데.
그래. 보통 올라온대.
여기도 밭인데 다 일어났네. 에헤, 난리 났네. 이제는 뭐, 논밭전지 그 전부 다 산 다 되고 들 다 되네.
말아이다 말아이다.
와, 저쪽으로 전부 다 그거 밭이 전부 다 산 다 되네. 개간했던 게 다 산 다 되네. 옛날에 농사 질 땅이 없어서 그랬는데.
옛날에는 힘 있어도 논 없어가 뭐하고 요새 논 있어도 힘 없어 뭐하고.
<laughs> 그러네.
날 목욕 잘 쓰게 해줘야
김밥 먹으라, 엄마. 가자.
그래. 김밥 하나 먹고.
맛있나?
나야.
아, 와, 와.
저거 침대 저는 추부막 이래 불 좀 여는 거 어예 여는 가르쳐줘. 몸이 안 좋은 날 어예 뜨 숨는 거 싶어가.
열어봐라. 김밥 그만 먹고.
응. 응.
열어라. 그리고 이거 전원 눌러. 전원.
저는 어딨노?
중간에 전원 빨간 거 그거.
이거 줘라 이거.
그래. 눌렀나?
응.
그래.
이리 놔두면 되나?
됐다. 그래 됐다. 이제 그래 나누면 된다.
이거 눌리고 이거 눌리면 되나?
어, 그거 안 눌러도 된다. 전원만 해가.
아, 이거만 눌리면 되나?
어, 어.
그러고 내 이제 끌 때는 이리 덮으면 되나?
그래, 그래. 이거 켜야 된다. 이거 봐라.
어?
이거를 켜야 된다고.
꺼라 꺼라.
이거 스위치 켜갖고 그래 해야지.
그래.
엄마, 젓가락으로 먹어라, 젓가락으로.
응?
손으로 그래 먹지 마. 전부 다 기름 댐백인데. 부엌에 가서 먹어라, 엄마. 다 먹어버려야 된다, 엄마. 이거는 요새 시유계 때문에 엄마 다 먹어야 된다. 어?
어?
저녁에 다 먹어야 된다고, 오늘.
이래 밥 많이 먹으면 안 된다. 냉장고 여기다 내고 삶아도 괜찮더라.
냉장고에서 먹. 겨울에는 이렇게 않지만 여름에는 그래 못 먹는다, 엄마. 냉장고가 뭐 다 안 줄 아나, 뭐. 간다, 나는 엄마. 엄마 다 해라. 나는 하기 싫다. 아, 뒤에 도랑에 물 내려가고 있나?
한 따로 내려간다. 저거 더 빨아야 될 때.
아, 잘 내려가라. 잘 됐네.
야, 물 입고 좋은데.
내가 빻게, 엄마. 내가 빻게. 엄마 저거 해라.
어?
양파 따듬어 내가 빠를게.
네가 빨래?
그래, 내가 빠를게.
네 빨아라 자.
알다.
이거 하고 빨아라 자.
알다.
엄마 막 팔자 좋네. 나 그래 앉아가.
어? 다시 있나 하마?
아,
어떻게 놓는다. 그거 갖다 걸쳐 놓으면 된다. 앞에 거. 그래 놓고 이거 봐라. 저 허연 박사 있나? 이거 좀 담아 여기 담아가 여기 갖다 놔. 그래 놓고 가라. 막 담아. 그래 놔다. 그래 놓고 이거 딱 또 나오네. 많이 봐야 나오지.
양파
어? 그래 놔다. 그래. 가나?
그래 갈락한다. 나 막 일 안 도와준다. 자, 고춧가루까.
뭐 주노? 어찌 까까까지 앉아도 된다.
양파하고 양파하고.
<laughs>
자, 일도 못 도와준다.
말을 주노?
좀 해마 였다.
고맙다.
고맙게 10만 원밖에 안 준다.
아이고 10만 원 많다. 바로 됐다 가면 가. 어? 가가지고 육수부나 잘해라. 가거라 일찍.
응, 알았다. 목욕하고 나니 개운하지?
개별하고 말고 언제는 잘 올다 저녁 먹더면 자야 된다.
엄마는 목욕 안 해도 잠 잘 자잖아. 옷을 피곤하니까 잠 잘 안 오나?
참 잘하고 이 뒤가 뛰기 때문에 일찍 일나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도 2시에 일나가 일했는데 새벽에 2시 돼가 일났다.
새벽에 2시 돼가 일나가 했나? 저녁에는 몇 시 돼가 자고?
저녁에는 뭐 뒤가면 하면 8시다 9시다. 그러면 밥 한 숟갈.
하루 종일 하네. 그래도 뭐 그늘에 편안하게 앉아가 하니까 그게 좋아.
여 그늘에 앉아놓게 하네.
그래.
하나도 안 뜨겁다.
그래.
깨지는 보다는 훨씬 더 좋다.
그렇지.
어?
아이고, 깨는 뭐 하겠더라, 나는.
깨는 뜨거운데 여는 이거는 손해가지고.
그래, 뭐, 신선 노름이네, 뭐.
어?
신선이네, 신선.
그래. 얼른 가거라 얼른.
그래, 엄마 간다, 엄마.
내 안 나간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엄마, 잘했어라. 어, 그래, 그래, 알았다.
아야 얼른 가래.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목욕 잘했대. 청소도 잘해가 얼마나 깨끗고 해나.
침대는 좋다 소리 안 하노?
침대도 좋지 진호.
그래, 이불 그 얹어 너 더 안 깨끗하더나, 엄마. 맞지? 몸이 으실으실할 때, 비 올 때, 그 약간 그 불 틀어 놓으면 뜨끈뜨끈하게 좋다. 알았지?
그래 그럴 때 하려고.
응,
왜 트노 싶어디 눌리노 싶어디. 그 복판에 그거 눌린다.
어, 간대.
어 얼른 가라.
어, 어, 그래, 그래.
안 나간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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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천천히 나가라 절로.
어, 알았다, 알았다.
안 나간다, 안 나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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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간대, 엄마.
응.
아이고, 이것도 많이 났네. 아이고. 원래 당파는 굵고 좋네.
조금 하고 지난번 살썩 났다.
어, 크네, 크고 좋으네. 어. 예.
지난번 살썩 지나게는 아파도 버떡 사러 왔는데.
원래는 인물도 좋고 뭐 잘 농사 잘 짓는데 뭐 헐값에 파는 거지 뭐 할 수 없다. 간다 엄마. 잘 있어래.
어, 가라.
어,
나갈 때 천천히 나가라.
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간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